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주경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지요. 바람도 많이 불고 하우스에서도 어, 비닐 펄럭이는 소리가 아주 크게 들릴 때가 많습니다. 여러분 건강에 아주 관리 유념하시고요. 자, 오늘 또 예쁜 아이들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 백봉이고요. 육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고요. 또 색감도 이렇게 벌써 붉게 이렇게 물이 다 들었죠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크기가 좀 큰 편입니다. 이 번 집시 군생입니다. 육만 오천 원이고요. 자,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고요. 또 색감이 이렇게 물이 아주 잘 들었죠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고 크기는 또 이렇게 종이컵하고 가늠하시고요. 삼 번 피치스앤크림이고요. 사만 오천 원이요. 자, 두수가 이렇게 또 여러 개 되고요. 조금 아래쪽 입장은 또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지요. 자, 두수가 한 구 두 정도 돼 보이네요. 자, 화분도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사 번 미니벨 금이고요. 삼만 사천 원이요. 자, 이렇게 색감이 노랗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지요. 자, 목대가 키가 좀 쭉쭉 올라온 요런 아이입니다. 자, 화분은 파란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오 번 둥근 잎비치오리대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목대 타고 쭉 내려가면 밑에 또 이렇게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자, 화분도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육 번 아미스타 삼만 칠천 원이요. 자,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아래쪽 입장은 빨갛게 또 색감 다 올려주고 있네요. 얼굴이 다 조금 큰 편입니다. 그리고 화분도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칠 번 코넬리우스 삼만 삼천 원이요. 자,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입장 끝부분에 빨갛게 점을 찍고 있지요. 자, 목대는 이렇게 쭉쭉 뻗어나입니다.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니까 애기가 두 개가 이렇게 또 밑에서 나오고 있네요. 그 다음 팔 번 홍령이고요. 이만 이천 원이요. 위에서 보시면 얼굴수가 이렇게 됩니다. 한 칠 두 정도로 돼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빨간 화분에 이렇게 심겨 있고요. 구 번 수빙입니다. 이만 칠천 원이고요. 자, 이렇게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. 입장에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색감이 잘 올라 있지요. 자, 두수도 여러 개 되고요. 이렇게 목대가 쭉 뻗어나입니다. 화분도 이렇게 크기가 조금 있고요. 그 다음 십 번 스피카입니다. 삼만 삼천 원이요. 자, 스피카도 입장마다 이렇게 색감 잘 올렸습니다. 붉은 점을 꼭꼭 찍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. 자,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죠. 그 다음 십일 번 황홀한 연꽃이고요. 사만 구천 원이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두수가 여러 개 되지요. 이 아이는 어, 입장 테두리에 또 붉은 라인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이 번 아보카도 크림이고요. 이만 오천 원이요. 자, 두 얼굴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. 아주 굵고요. 얼굴에는 이렇게 피멍이 또 들어있고요. 색감이 이렇게 또 빨갛게 물이 잘 들어있지요. 자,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번 파이어필라고요. 사만 오천 원이요. 자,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위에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이쪽에도 자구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쪽 옆에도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고요. 자, 화분은 예온분 같네요. 자, 크기가 좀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원종 콜로라타 삼만 팔천 원이요. 자, 이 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색감이 빨갛게 물이 잘 들었죠. 자, 이렇게 아래 잎장은 더 빨갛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골드박스입니다. 사만 오천 원이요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이렇게 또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고요. 여기 뒤에도 있고요. 자, 손톱은 또 빨갛게 이렇게 색감을 다 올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육 번 몰게인이고요. 이만 오천 원이요. 자, 몰게인도 두수가 여러 개 되네요. 자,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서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. 십칠 번 피멍마리아고요. 이만 구천 원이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얼굴에 까만 주근깨하고 피멍이 이렇게 참 많죠. 자, 이름은 참 잘 짓지요. 여기 식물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이 잘 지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로우고요. 사만 사천 원이요. 자, 여기는 얼굴이 아주 많습니다. 자, 화분이 가득 넘치도록 이렇게 얼굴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화분은 해바라기 화분 또 제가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십구 번 로지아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크기가 요 정도 되고요. 잎장마다 이렇게 붉은 점을 꼭꼭 찍고 있지요. 화분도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덴트라잼이고요. 이만 구천 원이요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. 조금 작은 얼굴도 여기 있고, 여기 아주 작은 얼굴도 있네요. 자, 빨갛게 이렇게 색감이 잘 들었죠. 그 다음 이십일 번 앙팡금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목대 쭉 타고 올라가서 위에 이렇게 두 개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색감은 또 이렇게 들어있고요. 자, 화분은 키가 좀 큰 요런 화분이고요. 도엔도분 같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하트 딜라이트 이만 오천 원이요. 자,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자, 잎장에는 볼록하게 이렇게 꼭 풍선껌 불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원종 방울복랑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잎장이 조금 길게 생겼네요. 끝부분에는 이렇게 또 붉은색을 내주고 있고요. 자, 요거 만 구천 원 화분 키가 이렇게 좀 큰 아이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문스톤입니다. 이만 삼천 원이요. 자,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아주 핑크빛을 다 머금고 있지요. 자, 목대가 조금 긴 아이도 있고요. 키 작은 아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십오 번 환엽 글로리아고요. 사만 오천 원이요. 자, 요거는 꽃송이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팔도로 되, 어, 구두로 되어 있네요. 목대가 이렇게 키가 쭉 올라가서 이렇게 꽃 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빨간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볼켄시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이것도 물이 많이 들었죠. 그리고 끝부분에 이렇게 꽃을 다 피워주고 있습니다. 꽃이 아주 작은 꽃인데 하얀 꽃이 펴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. 전부 다 화분을 포함한 금액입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나나후쿠민이고요. 이만 삼천 원이요. 요거 색감이 아주 잘 들었죠. 자, 물이 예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자, 이 아이 좀 작아도 목대가 또 이렇게 좋은 아이네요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골드라인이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잎장이 약간 연두에서 노랑으로 살짝 변해가는 것 같지요. 안쪽 잎장에는 끝부분에 또 붉은색을 달고 있습니다. 이십구 번 샬롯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잎장마다 색감이 아주 또 예쁘게 이렇게 물이 다 들어있지요. 자, 이런 청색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아이존 이만 이천 원이요. 자, 이렇게 얼굴 크기 보시고요. 또 이것도 약간 꽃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화분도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라자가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잎장 끝부분에는 피멍이 이렇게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삼십이 번 누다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이렇게 오 도로 되어 있고요. 안쪽 잎장들은 조금 연한 색감이고 핑크빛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벤바디스고요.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색감이 아주 예쁘죠? 물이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자, 큰 얼굴 네 개 있고 옆에 작은 얼굴 하나 있습니다. 속에서 풍겨져 나오는 붉은 빛 한번 보세요. 아, 너무 예쁩니다. 삼십사 번 미니 황비황이고요. 이만 오천 원이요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테두리에 작은 얼굴들이 뺑 둘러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조금 넓은 화분이지요. 그 다음에 삼십오 번 플로리디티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쪽부터 얼굴이 이렇게 요쪽까지 있습니다. 자, 입, 잎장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색감이 들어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삼십육 번 페리도트입니다. 요거 이만 원이고요. 자, 요쪽, 요쪽 아래에 얼굴 두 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부분에 보면 요렇게 빨갛게 빨간 점을 찍고 있지요. 또 그게 매력입니다. 삼십칠 번 온슬로우 금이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한 팔 도 정도로 구 도로 보이네요. 자, 전체 이렇게 약간 핑크빛이 은은하게 이렇게 풍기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
그 다음 삼십팔 번 콜로라타고요. 이만 구천 원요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잎장 끝부분은 또 이렇게 빨갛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자, 청색 화분에 오래 심겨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십구 번 레티지아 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요. 자, 이쪽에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지요. 자, 이렇게 또 생얼이 있는가 하면 철화도 있고요. 자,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잎장이 빨갛게 예쁘죠? 자, 화분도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사십 번 소인재 금이고요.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금기가 이렇게 부분 부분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꽃 무늬가 그려져 있는 화분이고요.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레티지아 철화고요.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생얼이 있지요. 자, 이쪽으로는 생얼이 있고 또 이쪽은 철화로 이루-, 이루어져 있습니다. 빨갛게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장미꽃이 이렇게 다 새겨져 있는 예쁜 화분입니다. 화분이 또 예쁜 아이죠. 그 다음에 사십이 번 핑크 샴페인이고요. 이만 칠천 원요. 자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마다 뒷면에 한번 보세요. 요렇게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. 색감이 골고루 어느 정도 다 이렇게 올라 있는 아이입니다. 사십삼 번 천대전송입니다. 이만 이천 원이고요. 자, 전체가 칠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에 살짝 살짝 이제 물이 들고 있고요. 자, 목대가 또 이렇게 아주 목재가 잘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화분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사십사 번 핑크 스팟입니다. 사만 오천 원요. 자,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크기가 비슷한 새 얼굴이고요. 색감이 아주 또 진하게 잘 들고 있지요. 자, 이쪽 보면은 피멍 얼룩이 이렇게 진하게 들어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사십오 번 패러독스 철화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것도 색감이 아주 잘 올랐죠. 자, 이쪽 생얼이 있고요. 또 철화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은 또 이런 화분에 심겨 있네요. 그 다음에 사십육 번 멀로고요. 이만 사천 원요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조금 큰 얼굴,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약간 투명한 듯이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사십칠 번 빅토리고요. 만 오천 원요. 자, 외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잎장 끝부분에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물이 들어있고 손톱은 또 이렇게 빨갛게 색감이 올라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또 요런 아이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에스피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하나 있고요. 밑에 작은 얼굴이 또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색감도 너무 잘 들었고요. 자, 여기 또 화분하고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요거 이름표를 잃어버리셔가지고 이렇게 가격 착하게 낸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사십구 번 스위캔디고요. 만 오천 원요. 자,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키 좀 작은 아이가 삼도 있고요. 쭉 올라가서 이렇게 키 큰 아이도 있고요. 자, 화분도 이렇게 같이 한번 보시고요.
그 다음에 오십 번 멀로입니다. 삼만 사천 원요. 자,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. 안쪽 잎장 물든 모습 한번 보세요. 아, 요건 너무 예쁘죠? 자, 그리고 화분도 이렇게 귀여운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춥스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두 개 있고 앞에 조금 작은 얼굴 하나 있고요. 자, 아래쪽 잎장은 좀 더 검붉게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십이 번 까라솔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노랗게 이렇게 물들고요. 끝부분은 살짝 붉은 빛이 있고요. 자, 작은데 두수는 또 여러 개 되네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호주 문가드니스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이렇게 큰 편이고요. 얼굴이 옆으로 길쭉하지요. 그 요쪽에서 자구가 또 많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요쪽에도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요. 그리고 꽃이 이렇게 또 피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여기 비좁은 틈새에서 꽃이 제대로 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꽃대가 맺혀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레인드랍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 아이는, 어, 드랍이 별로 안 보이네요. 그래도 목대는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그 이 아이가 햇빛을 좀 많이 보게 되면 또 드랍이 잘 생긴다고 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오십오 번 핑크베라고요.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얼굴이 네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화분, 화분을 포함한 금액입니다. 그 다음에 오십육 번 롱기시마 만 구천 원요. 자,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마다 이렇게 약간 붉은 실핏줄처럼 이렇게 물들기도 하고요. 빨갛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베이비 핑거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이 동글동글 이렇게 또 뽀얀 분도 바르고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. 자, 이 아이는 멜로디고요. 이만 삼천 원요. 자, 요것도 색감이 잘 들었죠? 자, 요렇게 삼 두 그리고 밑에 이 두 이렇게 전체가 오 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읍내 꽃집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미니 황비 황이고요. 만 구천 원요. 자, 이렇게 보세요. 두수가 여러 개 되지요. 따글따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손톱 빨갛게 색감 올리고 있고요. 자, 화분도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육십 번 러우고요. 만 사천 원요. 아, 요것도 색감 잘 올랐네요. 핑크빛이 많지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크기도 이렇게 가늠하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브레이브입니다. 만 사천 원요. 자, 이렇게 외두로 되어 있고요. 끝부분은 전부 핑크빛을 이렇게 다 머금고 있지요. 손톱이 참 예쁩니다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로라입니다. 이만 삼천 원요. 자, 사두로 되어 있고요. 요쪽, 요쪽, 여기 좀, 좀 작은 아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여우분인 것 같습니다.
육십삼 번 온슬로우입니다. 만 원이고요. 자, 이렇게 한 얼굴이 반듯하게 자리 잡고 있지요. 자, 아래쪽은 이렇게 살구빛으로 물이 좀 더 많이 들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육십사 번 요 아이도 온슬로우고요. 요거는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, 여기, 여기도 큰 얼굴 두 개 있고요. 가운데 또 이렇게 작은 얼굴이 있고요. 또 색감도 이렇게 물이 잘 들었죠. 이런 팔각형 모양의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바닐라비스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잎장이 아주 통통하고요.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선을 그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목대도 보시고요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육 번 실루엣입니다. 만 구천 원이요. 자, 이렇게 큰 얼굴 하나를 가지고 있지요. 그리고 끝부분에는 은은하게 핑크빛을 풍겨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멜로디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얼굴마다 전부 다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렸죠. 요런 색감을 보여주고요. 화분은 아, 요건 예운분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육십팔 번 비바즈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얼굴 두 개로 돼 있고요. 요쪽은 좀 큰 얼굴, 요거는 좀 작은 얼굴 요렇습니다. 자, 요거는 손톱 한번 보세요. 손톱이 아주 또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육십구 번 턱시판입니다. 만 오천 원이요. 자, 도수가 육 도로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잎장 촘촘하게 이렇게 나 있고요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칠십 번 골든 글로우입니다. 만 삼천 원이요. 자, 요것도 색감이 아주 예쁘죠. 자, 이렇게 맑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. 아, 요거 잎장마다 색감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칠십일 번 라자가고요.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색감을 잘 내주고 있는 아이고요. 잎장이 반짝반짝합니다. 그 다음에 칠십이 번 돌기 홍사고요. 만 원입니다. 요것도 색감이 특이하죠. 그리고 잎장이 요렇게 보시면 돌기가, 작은 돌기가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. 자, 색감이 또 아주 예쁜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칠십삼 번, 자, 이 아이는 피시본이라고 하네요. 자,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마다 강아지가 한 마리씩 이렇게 얹혀져 있고요. 곰돌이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식물에다가 이렇게 춥다고 또 겨울에 모자를 이렇게 씌워놨네요. 참 귀여운 모습이지요. 자, 요거 하나에 육천 원씩입니다. 자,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